네, 안녕하세요. 행복을 굽는 남자 모레띠입니다. 아, 여러분 진짜 자리를 한번 그 점포 자리 선정을 잘못하니까 정말 쉽지 않네요. 마지막까지. 제가 브로피자 이제 운영할 때 천안 이제 불당동 카페거리에서 19평에 보증금 3천 월세 270에 시작했어요. 말도 안 되는 거죠. 새 점포인데 그것도 새 가게 들어가서 저희가 전기 설비, 전기 공사비만 얼마야? 거의 한 300 가까이 깨졌거든요. 전기 증설하는 것만. 아무것도 몰랐죠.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2년 계약을 하잖아요. 2년 계약을 해서 1년도 못하고 가게 문을 닫게 됐으니까 그 남은 임대료를 저희가 보증금 3천만 원을 다 제하고도 월세가 270이니까 10개월만 해도 2,700만 원인데 1년이 더 남은 기간이 있었기 때문에 그 감당이 안 됐어요. 매달 저희 친형이랑 저랑 은행에서 다 끌어모은 대출, 원금, 이자 거기에 270까지 물고면서 생활까지 하려고 하면은 그게 거의 불가능했거든요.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나 정말 고민이 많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는데 또 유튜브를 통해서 한 분이 거기서 이제 저하고 인연이 닿은 분이 형님인데 지금은 그 형님이 거기서 장사를 하시겠다고 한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사실 인연이 닿은 분인데 주변 상권도 한번 알아보고 오시라고, 그리고 여기 너무 비싸다, 쉽지 않다, 사람도 많이 없다 했는데 이제 그 형님이 한번 이렇게 이 인테리어가 너무 아깝다고 그러면은 그 형님도 그 리스크 없이 임임대 개념으로 해가지고 이제 건물주하고 다시 이야기는 했어요. 그래서 보증금은 1,000만 원을 줄였고 보증금 2천만 원에 월세도 230으로 다운시켰어요. 그래서 이제 그 형님은 보증금 저희 돈은 그대로 거기 묶여있고 남은 임대 계약 기간 동안, 저희 기간 동안 내년 5월까지거든요. 보증금은 우리 돈 2천만 원 거기 묶여있고 이 형님이 임대료만 내고 이제 장사를 하는 거죠. 그래서 하다가 중간에 어렵게 되면 빠지고 그 다음에 남은 임대료는 우리 보증금에서 차감하는 걸로 이렇게 이제 이야기가 됐었어요. 혹시 이해되셨나요? <laughs> 죄송합니다. 제가 자막이라도 달아야 되는데 아무튼간 그런 상황이었어요. 임임대 계약을 했어요. 그래서 이제 근데 그 형님이 이제 연락이 왔어요. 얼마 전에 12월 달까지밖에 운영을 도저히 못하겠다고. 그 형님도 엄청 노력하시고 정말 열심히 하셨는데 도저히 안 되겠다고, 생활이 안 되겠다고. 그래서 12월 달까지만 운영을 하시기로 했어요. 어떻게 보면은 저희가 보증금을 다 털리고도 돈을 더 지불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뭐 보증금이 그래도 또 1,000만 원 이상은 더 차감이 될 것 같아요. 빚이 더 늘어나는 거죠.
그러니까 참 좀 그렇더라고요. 원래 이제 그 형님도 처음에는 시작하시면 또 열정이 엄청나신 분이어가지고 막 해가지고 이제 다 하고 뭐 이렇게 시설 관리 명분으로 이제 이어서 하시게 되면 조금 저한테 돈을 얼마 주시고 이제 이어나가서 가게를 살리시겠다고 이렇게 열심히 하셨는데, 근데 이제 사실 그 상권이 이렇게 무섭습니다. 그 형님이 부족한 건 하나도 없었어요. 제가 봤을 때 정말로. 그 맥주 전문점으로 이제 이어받아서 탭하우스를 운영하셨는데, 거기가 이제 거의 완전 지금 유령 도시가 됐대요. 그리고 저 때도 사람이 얼마 없었는데 이미 지금 다 이런 식으로 모든 점포가 다 나왔다고 하더라고요, 매물이. 그리고 제가 한번 내려갔었어요. 그래서 천안에 내려가가지고 이렇게 한번 가게를 둘러보니까 와, 임대 붙은 가게가 엄청 많고 문 닫은 가게도 엄청 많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제 상권을 정말 잘못 들어간 거죠. 근데 이게 참 여파가 크네요. 예, 그래서 지금 또 빚이 조금 늘어나긴 해요. <laughs> 그것도 처리하는데도 조금 사실 고민이에요. 안에 에어컨, 시스템 에어컨 뭐 이런 거 2대 달아놓은 것도 다 기물이나 이런 거는 저희 거니까, 그 형님은 이제 어떻게 보면 임임대 개념으로 그 장소를 쓰신 거니까 그 형님도 고생도 많이 하셨는데, 그러니까 참 이게 어렵습니다, 여러분. 어려워요. 멋있죠? 뒤에 아파트. 제가 사실 또 정신이 번쩍 들게 되는 계기도 됐고, 앞으로 좀 정신을 바짝 차리고 뭐든지 해보겠습니다. 뭐 일을 열심히 하겠다는 게 아니라 뭐 일을 뭐 더 투잡을 하고 이런 게 아니고요. 제가 맨날 뭐 똑같은 말씀 드려서 죄송스러운데, 저 일단 유튜브에 좀 더 많은 에너지를 쏟을 생각입니다. 예, 참 이렇게 말씀드리기도 민망한데, 제가 이거 정리하는 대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. 아무튼 그런 상황이 왔네요. 아무튼간 저는 이제 집으로 복귀를 하고, 잠시만요. 너무 답답해가지고 <coughs> 산책하러 한 바퀴 나왔습니다. 확실히 집에 있는 것보다 밖에 나오니까 훨씬 좋네요. 예. 앞으로 종종 나오고 좀 자주 뵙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모두 좋은 밤 되십시오.